예, 그 지금 그러니까 이 김정은은 이번 그 하노이 회담으로 인해서 위신이 아예 땅바닥으로 그냥 아예 쭉 내려갔네요.
그렇죠. 이게 뭐 주민들 같은 경우에는 진짜 뭐 실제 그 국경지대 사람들은 중국 상품으로 시장 나가잖아요.
음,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시장 상인들도 상당히 그런 측면에서 이제 기대를 했고, 뭐 이제 뭐 경제 일꾼들이나 무역 일꾼들은 뭐 말할 것도 없고 여기에 모든 게 지금 달렸는데, 근데 이번에 그래도 이 그 제 생각에는 말입니다. 내가 이제 뭐 섣부른 예단인지는 몰라도 많은 지금 상태의 제재 상태가 아, 지속이 된다고 하면 중국 쪽에 나와 있는 무역업자들이 대량으로 탈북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데려. 근데 또 강제로 다 들어오라 그러겠지.
그렇죠. 이제 뭐 어떤 뭐 대책을 세우겠지만 그래도 이제는 그 사람들이 조금 조금 벌어들이는 이게 참 이게 충격적인 얘기인데 예전엔 말입니다.
예.
그 무역 그 대표부 소속이 될라 그러면은 이게 무슨 이게 신원 확인을 해가지고 상당한 정도로 깨끗한 사람들로.
사전에 팔천이 이제 남한하고 관련된 사람이 없어야 되잖아.
그렇죠. 이게 없어야 되죠.
예.
이제는 없습니다. 일단 아 중국의 확실한 진짜 친척 자기 대방 사업 대방이 있고 어 그 대방의 요청에 있으면 요청이 있으면 자 어 그래 나 그게 어 내 육촌 동생인데 나 육촌 동생한테 내가 진짜 뭘 하고 싶다, 무역을 하고 싶다, 그 사람을 좀 돕고 싶다 하면은 완전히 모신다는 게요.
음. 음.
이게 외압을 해서 그 정도로.
어. 그러니까 돈 벌기가 힘드니까.
그럼요. 그러니까 이게 국가의 재정 상황이 상당히 어렵다는 거죠.
예, 근데 이제 중국의 이제 무역업자들은 아, 뭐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것 같으냐, 이제 김정은이 들어가서 어떻게 할 것 같으냐, 뭐 다시 핵실험으로 갈 것 같으냐.
아, 그러니까 뭐라 그래요?
예, 아까 이, 이 친구들이요. 아유, 아 그런 뭐 이 이게 무슨 벨이 있었으면, 아 그러니까 그런 배짱이 있었으면, 아이 지금도 끝까지 했지 왜 그 포기를 했겠냐. 그거 전에도 내가 언젠가 얘기를 했지만 원자력 천국 쪽에 이게 그 우리가 연변 핵시설에 나가 있던 식당 근무 소돈 종업원들이 철수해서 들어갔다고 얘기를 했잖아요.
음, 음, 음,
여섯 명 중에서 네 명은 다 철수를 하고 그 짝에 관리 일꾼들만 관리 성원들의 식당만 이렇게 식사 보장을 위해서 둘인가 남아 있었다.
음.
그 얘기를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벌써 아, 예전부터 작년도부터 김정은은 아, 연변 핵시설에 관한 이, 이거를 카드로 해서 미국의 어떤 대북 제재를 풀려는 이런 음. 수는 세한 거예요. 근데 어, 실무팀도 그걸 가지고 계속 이제 쪼았겠죠. 근데 일단은 예,
근데 그게 헛거 아니에요? 그거 해봐야. 별 효과 없는 거 아니에요?
예, 뭐 이, 이게 헛거는 아니지만 이제 그 짝에서 이제 다량 생산이 돼서 사방으로 이게 모체거든요, 사실은 연변에. 그러니까 연변에서 아, 기본적으로 시작을 했고 그걸 근원으로 해서 새끼친 거예요. 근데 그 새끼친 것들을 다 싸잡아 트럼프가 다 내려라 한 거잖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맨 처음에 연변에서 시작을 한 건 이게 모체 기업을 내놓겠다.
음.
이렇게 하면 미국이 아이고 아이고 이거 바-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할 줄 알았는데 완전히 뒤집힌 거잖아요. 너희 깨끗하게 다 내놔라. 하니까 <laughs> 이번에 완전히 그게 된 건데,
근데 그렇게 하는 게 맞아요.
예.
핵을 도로 없애고 도로 안 없애면 안 없애거나 똑같은 거지.
그렇죠. 별 효과가 아니죠. 예.
한계가 있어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거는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아주 잘하신 것 같은데 이게 노동신문을 보니까
뭐,
북한은 지금 그 미북 회담이 아주 성공적으로 잘 됐고 싱가포르 회담을 실천하는 거에 대한 이번에 뭐 토론을 했다. 그래서 <laughs> 앞으로 또 만날 거다. 뭐 이런 식으로 했더라고요. 그 김정은이가 어, 다음에 또 트럼프 대통령을 또 만난답니까?
그건 뭐 이 친구, 이 친구들이 모르죠.
마, 만나고 싶어 한답니까?
근데 이제 뭐 일단은 예, 중국 사람들은 뭐 이제 제코가 석자라 뭐 일단 이게 꽁꽁 얼어붙은 어떤 이게 중국과의 관계에서 조금이라도 아, 좀 풀려야 자기네도 좀 살고 뭐 국가도 살고 다 하겠는데 아무것도 지금 해결이 안 되고 이게 됐으니까 아, 상당히 지금 어떤 정책이 나올 건지 지금 어, 기다리고 있는 거죠, 이 친구들도.
음.
근데 아, 야내는 그래요. 김정은이 미국과 이제 돌발적으로 군사적인 이게 그런 상황으로 가면은 안 된다는 거를 그 누구보다 잘 안대요. 왜냐하면 중국이 예전에는 중국이 그래도 예,
아, 그러니까 다시 한 번만요. 이제 군사적인 대결로 가면 안 된다는 거를 김정은이가 잘 안다?
예.
그럼 이제 그 뭐 무력 도발 같은 거 안 해요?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잡아요. 그러니까 정확히 우리가 이해를 할 거는 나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북한의 소식을 여러분들한테 알려주는 건지 나는 이게 뭐 역에 뭐 예단하는 그건 아닌데 잡읍시 어, 무역 일꾼들의 지금 동향은 북한 무역 일꾼들의 동향은 아, 이제 그 중국과 북한과의 관계에서 지금 미국의 편을 들은 거예요.
음.
지금 현재는 이 사람들이 말 그렇죠.
아, 중국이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서 아, 이 김정은이 핵 보유국이라는 이런 야심찬 자기 목표를 철회를 하고 미국과의 담판에 나섰다. 이거는 북한의 간부층이 분석을 하는 이제 방향입니다.
음,
근데 자 이제 들어가서 어, 미국이 이제 뒤집었다고 해서 다시 이제 뭐 그런 이제 핵 개발이나 뭐나 이제 이런 거를 가면은 중국은 더군다나 닫는다는 거예요.
예.
그러면 중국까지 닫으면 전에도 내가 계속 얘기했지만 경제 상황이 점점 점점 안 좋아지고 대기업들 위주로 지금 다 멈추거든요.
음.
이거요, 지금 우리 고난의 행군 구십 년대보다도 더 험악한, 그리고 올해 이제 만약 이제 뭐 자연재해 같은 거 한번 들이쳐서 농사만 안 돼봐요. 다음에 아예 장, 그때 구십 년대는 삼백만이지만 이제 칠팔백만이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 김정은이가 너무 잘 알기 때문에 김정은은 무조건 암암리, 아까 이제, 이제는 북한 사람들 이런 간부층은 물밑 접촉을 해서라도 미국하고의 문제는 풀어야 된다. 그러니까 그쪽으로 갈 가능성이 많다.
아, 지금 북한이 어떻게나 미국하고 미국에 들러붙으려고 그러는군요.
예, 그러니까 이번에 무역 일꾼들이 또 하나의, 또 하나의 사실에 이제 놀란 게 뭐냐면, 야, 이게 진짜 미국이 세긴 세구나. 이게 중국이라는 대비 몰랐죠.
이때까지 그렇게 센 건 몰랐나?
아니요. 왜냐면 이 사람들도 이 무역 일꾼들도 다 뭐 이게 이 오십 대 이게 중반들, 약간 이게 수차례 대북 제재를 겪으면서 무역을 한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번처럼 그래도 이 대북 제재가 먹힌 적이 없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중국이 먹히니까 지금 먹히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그러니까 이 중국을 지금 다스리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때까지는 중국을 못 다스렸는데 그럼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중국을 다스리니까 미국이 무서워진 거지.
미국이. 그렇죠. 예. 이거라 그렇죠. 그러니까, 예, 야, 그럼요.
이거라 그래요 지금? 무역 일꾼들이? 어,
그러니까 예전에는 막 뭐 이렇게 해도 중국이 어떤 이게 북한하고의 어떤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에 자체 뭐 국가 이익의 견지에서도 뭐 미국의 말 안 듣고 북한을 도와주는 쪽이 그래도 자기네는 지금 보시면 연변 지역에 이게 많은 기업들이 멈췄거든요. 이게 무산강산 그 탄광연합기업소와 이게 채굴권, 어, 채굴권을 가져갔던 그 기업도 지금 거기에서 이 강돌이 못 나오니까 강석을 못 가져오니까 부여가 됐죠.
음. 최근 그는 무효가 되네.
아니 거기 다 이 지금 그렇게 많은 기업의 이 손해를 감수를 하면서도 얘네가 막는 이유가 이게 미국하고 틀어지면 이 손해가 그보다 몇십 배 더 크다는 거예요. 조선 기업들, 조선과 그러니까 북한과 연계된 기업들이 타격받는 피해액보다 중국과의 그런 피해액이 더 많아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이게 돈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돈으로.
음, 돈으로.
예, 그러니까 완전히 돈으로 딱 틀어진 거예요, 미국이.
아, 그렇군요. 그, 저기, 뭐, 무역, 그, 북한에서는 김정은이가 이번에 회담이 완전히 성공할 거라고 예측을 하고, 뭐, 그, 탄광들의 뭐, 이, 그, 기자 빵통이라 그러나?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이게 이게 무역 일꾼들이 어느 정도로 이게 속단을 했었는가 하면, 그러니까 이게 미국과의 어떤 정상회담에서 아, 이제 민수공업, 그러니까 그 애들은 거기에서도 핵심이 석탄 수출, 그리고 광물 수출.
예, 예, 예.
예, 이거 두 가지는 무조건 해결을 한다.
그것만 풀어줘도, 음,
예, 그 김혁철이가 그 뭐야, 그 비건 뭐 평양에 왔을 때도 아, 그거는 다 합의 끝났어. 거기 얘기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뭐 대경제성이랑 가도 야, 이거 빨리빨리 준비를 해라 하니까 그렇죠.
어,
그러니까 야네들도 그러니까 이게 미국이 완전히 막판에 가서 확 뒤집었다는 식으로 지금 이해를 하거든요.
어,
그러니까 어 그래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여태까지는 그전 이게 미국으로 아까 그러니까 중국 쪽에 나가는 이게 석탄 방통을 배려를 안 한 거예요.
음, 음.
이게 뭐 안주탄광 구짝으로 다 넣은 거죠. 야, 이제부터는 이게 석탄 수출 <laughs> 이젠 길이 열린다.
음.
근데
그러니까 완전 멘붕 맞겠다, 진짜.
김칫국을 먼저 마셨잖아요.
김치국을 너무 많이, 너무 많이 마셨어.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게 우리 친구들도 이게 무역하는 친구들도 얼, 이게 맹붕이 와가지고 얼반 그 빼주만 퍼마시고 아침에는 전화도 못 받더라고요.
야,
이게 중국 술 세잖아요.
예.
아니 뭐 저녁에 다 예, 너무 속상하니까 다 뭐 한 잔씩 먹으러 간다면서 이제 가더니만 아유 막 사람들이 이게 실망이 대단한 거죠.
멘붕 빠져가지고. 지금, 어,
예, 그러니까 이게 중국 대방들도 그래요. 중국의 이 기업가들 역시 그거 그건 이게 북한에서는 대방이라고 그러잖아요.
대박, 예.
예. 그러니까 그 연간 기업들인데 이 연간 기업소에서도 정말 학수고대를 하거든요. 그거를. 근데 이, 이거를 못 풀고 왔으니까.
예.
그래서 지금 중국 사람들이 또 야주를 내는 게 뭔 줄 압니까?
뭐라 그래요?
어, 야, 그 이제는 그, 어? 이, 뭐 조그만 나라 뭐 이게 사람이 가서 그 무슨 되겠어. 이제는 우리 이게 큰아버지가 또 움직여야지. 그러니까 시진핑이가 이제 그래도 시진핑이가 만나야지 뭔가 그래도 해결이 되지.
예.
뭐 이런 식으로 중국 사람들이 김정은을 완전히 비하를 하는 거예요, 지금.
아,
<laughs> 더 열받는 거죠.
<laughs> 어,
근데 이 사람들은 괜히 이제 북한하고 엮였다가 지금 다 중지가 대단하니까 그래서 앉아서 생배를 맞는 거예요.
음,
정부의 보조금도 많이 못 받고.
아. 그, 근데 시진핑이 이제 뭐, 트럼프 대통령을 삼월에 만난다 그랬는데, 진짜. 언제 만나지?
글쎄요. 뭐 일단 그 무역전쟁 이거를 뭐 정식을 해야 된다. 뭐 이 중국 쪽에서도 북한 때문에 이제 그게 이제 발목 잡힐 일은 시진핑이 안 한다. 그리고 무조건 조선 문제는 김정은이 열어야 된다. 이게가 중국 경제 일꾼들, 무역 일꾼들이 대답이었어요. 그러니까 야, 우리도 야 손해를 보면서 익하고 있을 수는 없지 않냐.
음,
그렇지만 우린 정부에서 하지 말라 했기 때문에 뭐 한다.
음,
야네들 입장 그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게 북한하고 대방 이게 거래를 하던 이런 기업들도 이번에 김정은의 어떤 하노이 회담 기대를 많이 했었거든요.
예,
그리고 같이 그 사, 중국 사람하고 이 사람이 예전에도 계속 그렇게 올려서 야 그래도 야 이월 말에 하는데 그때 열리지 않겠어? 중국 사람들이 자꾸 조선 사람들이 와서 북한 사람들이 너무 비락질을 하니까 야 좀 돈 조금 좀 달라 뭐 조금 기다려봐 이제 이제 다 왔지 않냐 막 이러면서 그 중국 사람들도 그래도 뭐 좀 뭔가 될 줄 알고 이게 달랬는데 뭐 완전히
음. 아, 그러게요.
예, 깡통에다 된 거지.
아까 어떤 분이 우리가 가짜뉴스 퍼뜨렸다고 반성하라고 막 하시는데, 김정은이가 오려고 했어요, 그때. 예? 그, 그죠?
음, 그렇죠.
어, 그건 뭐 북한 사람들이 얘기한 거지. 우리가 가짜뉴스를 퍼뜨린 건 아니고요. 그 변경이 됐을 수도 있겠죠. 그 이후에 아주 긴박하게 움직이니까. 그, 뭐, 그때 평양에서 뭐라 그랬죠? 그, 이, 이 문재인이가 비공식으로 오라 그런다 그래서.
예, 남측에서 비공개 방문도 이게 좀 생각을 해봐라 했는데, 예, 완전히 거기에서는 그게 자존심 구기는 일이니까 일단은 그 제안은 받아들일 수 없다 하고 한 거죠.
아, 비공개. 근데 자존심밖에 모르는 김정은이가 거기서 개망신을 당하고 개무시를 당하고 또 기차 타고 가느라니까 얼마나 고생을 했겠어요.
예. 그죠. 그렇죠. 이제 그 이제 우라통이 번져 가지고 이제 내 사람이 이게 화를 화날 때 그거 표출 못하는 게 사실은 제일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어, 그거 참 저는
김정은이가 화를 표출 안 했어요?
그래도 못했죠. 뭐 사실 그게 너네 때 같으면야 뭐 아예 뭘 이제 그러겠는데 해외 나왔으니까 아니 국제
기차칸에서 갈면서 계속 화냈겠지.
예, 그래 아까 뭐 기차 같이 타고 간 사람들이 운이 안 좋죠. 예, 그렇죠.
죽을 맛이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런데 일단은 뭐 이게 세계가 보는데 그리고 뭐 하노이 그거 이 베트남 자기가 그래도 공식 친선 방문이라고 일정을 잡아놓고 다니는데 그렇다고 뭐 아예 우프락부락 할 수는 없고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지금. 일단은 죽을 맛일 겁니다 지금은.
<laughs> 엉터리 해석으로 우파들 선동하더니, 어, 선동만 하더니 결과는 반대. 예, 뭐 댓글에 신경 쓰지 마시고. 어, 그러면 지금 그 김혁철이가 지금 근본적으로 책임이 있는 걸로 북한 사람들이 인식하고 있나요?
예, 아니 그러니까 여기에 예, 거짓말할 이야기는 없다.
김혁철이가 거짓말할 이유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아, 김영철이 이제 실무팀 팀장으로 이제 나섰으니까 근데 그 사람이 아, 보고를 한 거는 아, 정확하게 그러니까 정상회담에서 그 성명서 발표는 이제 약속이 됐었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미국하고 그러다가 이제 알파를 제출을 하면서 어, 지금 미국 쪽에서 주도적으로 아예 뒤집은 거잖아요.
음.
그러니까 아, 일단 책임은 분명히 그러니까 이게 북한이라는 나라는 아, 이게 보고 체계가 이게 독재 체제이기 때문에 더 강합니다. 자기가 이제 뭘, 이, 뭐 토론을 하다가도 잠시 휴정을 해서도 또 김정은에게 물어보고 지시받고 움직이는 나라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게 솔직히 여짝에서처럼 완전히 이게 뭐 담당 파트너를 완으로 그 사람의 어떤 지혜와 능력에 의해서 수행되는 게 아니고 거기에서는 이제 김정은의 어떤 지시에 따라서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영철이나 뭐 이제 김혁철이나 근데 김혁철은 아 그래도 이제 싱가포르 먼저 가서 김정은에게도 계속 매일 잃어보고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런 채널을 가지고 이제 보고를 했거든요.
음.
근데 그때까지도 다 된다고 김정은을 불러낸 거예요. 그리고 트럼프도 떠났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게 됐는데 이제 막판에 거기에서 뒤집혔기 때문에 아 이게 사실은 김정은도 북한에서 사람들 죽이는 거요.
아, 이게 일 인 독재 체제에서는 모든 책임은 김정은에 있습니다. 예전에 화폐개혁도 김정은인데, 예, 박남길 죽였잖아요.
그렇지.
그것도.
그렇지.
예, 이기가 이번에도 그래. 그 이게 주민들이라든가 모든 뭐 대경제성이라든가 이게 외압을 이끄는 이게, 어, 종사자들은 분명히 어떤 이게, 이게, 이게 뭐 때문에 이렇게 뒤집혔냐, 이게 되게 궁금할 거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아, 이제 결과를 낼 수 있다. 그래서 미국 쪽에서는 그 사람들의, 어, 그 신변 안전을 위해서 그런 말을 던졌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어떻게 숙청이, 대규모 숙청이 일어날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까?
저는 당분간은 숙청이 없을 거로 난 봅니다.
당분간은.
네. 지금, 아, 이게 그 내가 이제 그 시청자분들한테는 여러 번 얘기를 하지만, 아, 중국에 나와 있는 외화벌이 사람들은 그래서 사 대 일입니다. 그러니까 뭐 네 명 중에 한 명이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로 해서 정치동향 보고가 수시로 들어가는데, 지금 이번에 하노이 회담 결렬과 관련을 해서 정치동향 분석이 바로바로 올라갔을 겁니다.
네. 음.
이제 숙청 작업을 한다. 이제 대외 그 협력기관에 있는 이런 사람들한테 책임을 물어서 쳐낸다. 다 뜁니다, 진짜요.
다 뛴다고? 뛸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렇죠. 아, 탈북하죠. 예, 목숨을 걸고 탈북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네.
예, 이거를 막기 위해서도 아마 지금 이렇게 내부 분위기가 특히나 무역 그 종사자들의 이게 동향이 안 좋기 때문에 이거를 파악을 하고 친다?
음. 어쨌든 그 무역 종사자들의 탈북을 하게 되면 좋겠네요.
저는 그래서
예?
좋죠. 그게 뭐 이제 저는 중국 쪽에 이제 계시는 분들은 좀 그래도 많이 오지 않을까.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받을래나?
그래 오겠죠.
아, 우리나라에서 받아주나요?
뭐
여기 김정은 편들 기분을 나쁘지 않게 하려고 안 받아주는 거예요.
글쎄요, 뭐 그런 걱정도 그 사람들도 하는데 뭐 일단은 뭐 미국도 갈 수도 있고 하니까.
아, 미국도 갈 수 있고.
예,
그 김혁철, 김영철 이 두 사람이 가장 위험한 것 같죠?
그렇죠, 그렇죠.
예. 그 어제 제가 그 사람들 좀 지켜줘야 되느냐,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또 어떤 분이 막 뭐라 그러시는데, 예, 그 사람들도 사실 뭐 충성한 거는 죄지만 살기 위해서 어쩔 수 없었던 부분도 있겠죠.
그 오늘 아침 그 중앙일보에 분강, 분강 지역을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한테 내보내 보여줬다는 거예요. 근데 그 김정은이가 깜짝 놀랐다 그랬거든요.
예.
그러면 김정은이가 한국 언론을 잘 모른다는 얘기일 수도 있어요.
글쎄 나는
왜냐하면 분강 물리대학 있잖아요.
예,
분강지구. 이 핵, 핵기지에 대해서 제가 이천십오 년인가? 아마 그때 제가 조선일보에다가 칼럼을 쓴 적이 있어요. 그게 분강 그 물리대학 그걸 졸업한 그 학생들 한 백 명이 그 핵기지에 다 들어갔는데
예,
한 십 년 되니까 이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뭐 구십 몇 년도에 졸업했다 그러던가? 근데 피폭이 다 돼가지고 이게 이제 피, 그, 그 방사선에 의한 피해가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막 머리에 막 혹이 달리고 막 엉덩이 뿔 같은 게 막 나오고 남자들은, 남자들이 이제 젊은 남자들이 장가도 안 갔는데 그 성기능이 다 마비가 되고 한 사람은 막 바보가 되고 어떤 사람은 바보, 지능이 세 살 막 이런 지능으로 떨어지고 그, 그래서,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제 쓸모 없으니까 나왔잖아요.
음,
그러니까 나라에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 강제로 결혼을 또 시키더라고요. 강제로. 그래서 이, 이 사람들하고 안 살겠다 그러니까 어떡하냐면 노동단련대 <laughs> 이 년씩 다 보내는 거예요. 그 여자들을. 그, 거기에 결혼했던 그 한 여성의 아버지가 탈북을 해서 이 사실이 이제 밝혀졌거든요.
어,
그런데 그게 그러면 분강 지역에 핵기지가 있다는 게 다 그때 나온 거 아니에요.
예, 되죠.
예?
음.
거기는 이렇게 훅 있잖아요. 훅만 이렇게 갖다가 분석해도 그게 다 방사선 오염이 돼가지고 그렇대요, 그 지역은.